주인은 왜 품꾼을 오전에 부르고 오후에도 부르고 황혼에도 불렀을까요? 일을 시키기 위해서 부른다면 아침에 몽땅 불러서 하루 종일 일 시키는 것이 이익이지 않겠습니까? 주인은 일을 시키기 위해 품꾼을 부른 것이 아니라 품삯을 주기 위해 부른 것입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의 하층민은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몹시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주인이 시간에 상관없이 품꾼들을 불러준 것은 그들의 딱한 형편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녁 다섯 시에 부름받은 품꾼들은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왜 쓰는 이가 없었을까요? 그들은 틀림없이 민첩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병약하게 보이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일을 맡겨봤자 일당만 손해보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러주는 사람이 없지요. 그런데도 포도원 주인이 불러줍니다. 그것은 일을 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불러준 것입니다. 그럴 때 그 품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무도 불러주는 사람도 없이 어느덧 해는 뉘엿뉘엿 떨어지고 있는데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고픈 배를 움켜쥐고 있을 어린 것들 생각하면 정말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인간인가 싶고 어쩌면 죽고 싶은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각에 주인이 장터에 나왔다가 자기를 보고는 아니, 여태까지 일 안 하고 있었소? 사람 참, 당장 우리 포도원에 들어가세요 합니다. 품꾼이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꼭 죽었다가 산 것 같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 일을 합니다. 신나게 일을 합니다. 품꾼에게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저런 자비로운 주인을 위해서라면 정말 온몸이 부서지도록 일해드리고 싶은데 해는 뉘엿뉘엿 기울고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 그것이 가슴 아팠을 것입니다. 어느덧 해가 떨어지고 파장이 됐는데 주인이 자기를 부르더니 한 데나리온을 내어놓습니다. 품꾼이 깜짝 놀라서 이건 하루 일당인데 어떻게 이걸 받느냐고 극구 사양했지만은 주인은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말합니다. 자네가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다고 내가 팔분의 일 데나리온만 주면 그걸로 자네 가족이 오늘 어떻게 먹을 수 있나? 아무 말 말고 다 가지고 가게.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다. 팀 켈러 목사는 하나님을 가리켜 탕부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Prodigal은 못되게 군다는 뜻도 있지만은 헤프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헤프신 분입니다. 도무지 불러줄 가치가 없는 사람을 부르시고 한 데나리온, 온전한 구원을 안겨주시는 하나님은 탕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본론의, 본문의 비유는 공평이나 정의나 분배 그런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일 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시작은 우리를 불러주시는 탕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습니다. 구원은 도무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오직 은혜로 베풀어집니다. 구원은 팔분의 일의 구원이 아니라 온전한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벅찬 감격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해 일하게 됩니다. 이 구원의 성격을 분명히 하기 위해 본문은 또 다른 품꾼들을 등장시킵니다. 불평을 쏟아내고 있는 품꾼들이지요. 주인은 그들을 향해 너희들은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는 자들이다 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들은 포도원에서 일한 것을 자기의 공로처럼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 다 했어. 우리 아니었으면 포도원에 많은 일들 택도 없지. 그러니 주인이 우리를 알아모셔야 해. 그 생각이 왜 잘못입니까? 주인이 그들을 불러주지, 불러주었기 때문에 일을 한 것 아닙니까? 주인이 불러주지 않았다면 하루를 그냥 공쳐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부름받은 것이 은혜지 그것이 어떻게 자기들의 공로입니까? 교회마다 이런 품꾼들이 있습니다. 교회 개척한 것도 공로, 건축한 것도 공로, 부흥시킨 것도 공로, 공로의식이 꽉 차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교인들이 내 공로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지 않는 것 같아서 늘 마음이 상하고 섭섭합니다. 세습하겠다고 난리를 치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 원로 목사가 싸우고 교회가 쪼개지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말은 주님의 교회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이건 내 교회야 하는 생각이 꽉 차 있습니다. 공로가 아니라 오직 은혜입니다. 성 어거스틴의 은총론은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한 구절에 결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 생명, 내 구원, 내 믿음, 내 교회, 내 사역, 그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은혜일 뿐입니다. 불평하는 품꾼들의 또 다른 잘못은 그들에게 있는 비교의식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는 것만 생각했다면 아무런 불평한 이유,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침에 계약도 한 데나리온으로 했지요. 저녁에 그대로 받았지요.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불평은 눈을 돌려 늦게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는 것을 보는 순간 폭발했습니다. 저 친구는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 받고 나는 하루 종일 일하고도 한 데나리온이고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비교한 것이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은혜의 세계에는 비교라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만 해도 놀라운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만 해도 너무나 뜻밖이고 너무나 풍성하고 그래서 가슴이 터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하고 비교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자꾸 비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친구는 나보다 잘하는 것도 없는데 왜 교회가 부흥이 돼? 나보다 잘난 것도 없는데 왜 먼저 총회장이 돼? 이사장이 돼? 비교하지 마십시오. 꼭 비교하려면 예수 믿기 전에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이것은 바울이 삼십 년 전의 일을 회상하며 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암흑 속을 헤매면서 살았는지 한순간도 잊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이 지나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 캄캄했던 삶을 생각하면 예수 믿어 구원받고 사도까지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바울에게는 늘 감사가 넘쳤습니다. 헐벗어도 감사, 두들겨 맞아도 감사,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이 되어도 감사, 감사가 넘쳤습니다. 도무지 부름받을 수 없는 때, 황혼에 부름받은 사람의 감사와 감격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로의식, 비교의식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포도원에서 일하게 된 그것만으로도 감격하면서 남은 삶을 그분을 위해서 기쁘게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